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할렐루야. 수요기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날씨가 참 많이 추워졌죠? 길에는 아주 곳곳에 보면 아직 언 곳도 있던데 여러분 몸관리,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탉 두 마리가 암탉에게 잘 보이려고 경쟁했답니다. 그러다 결국 한 마리가 이겼죠. 경쟁에서 패한 이 수탉은 컴컴한 구석으로 들어가서 꽁꽁 숨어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 싸움에서 이긴 수탉은 어떻게 했을까요? 의기양양하게 높은 담에 올라가서 큰 소리로 꼬꼬댁하며 승리의 쾌지를 막 울렸답니다. 아마도 이렇게 얘기했겠죠. 내가 이겼어! 이렇게 소리쳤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높은 곳에서 어두운 그림자가 순식간에 다가오더니 그 수탉이 사라지고 말아버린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무슨 일인가 하고 자세히 봤더니 독수리가 순식간에 내려와서 그 수탉을 낚아채 간 거죠. 결국 이 싸움에 진 수탉은 안전한 곳에 무사히 있다가 모든 것을 피하고 나와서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암탉에게 구애를 할 수 있었다는 옛날 옛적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승리에 도취한 채 결국 망하게 되었다는 이야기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는 어떤 교훈을 주는 동화에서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고 우리의 현실 속에서 심심치 않게 들려옵니다. 1990년대 말이었던 것 같아요. 공존의 히트를 쳤던 한 빙수 가게가 있습니다. 특별한 대상의 이름은 제가 얘기하진 않겠어요. 아마 이름만 들으면 다 아시는 가게입니다. 근데 그 가게 사장이 그만 도박에 빠졌어요. 그래서 강원랜드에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모든 계열사가 전국에 너무나도 많았는데 그 모든 것을 갖다가 다 말아먹었죠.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의 대부분은 처음에는 굉장히 잘 사는 듯 하지만 통계학적으로 보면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는 소식은 우리는 종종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은 오늘 본문에서도 보여져요. 바로 벧세메스 사람들의 모습 말입니다. 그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말씀 보면서 하나씩 한번 살펴보죠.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은 블레셋. 블레셋은 그야말로 축제였습니다. 우리 말씀 좀 한번 되돌아보는 겁니다.
그 언약궤를 어떻게 했어요? 다곤의 신상이 있는 그곳에 가져다 놓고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야, 이제 우리의 신을 능히 이길 신은 없어. 도취감에 빠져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었고 그렇게 축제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승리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죠. 이겼다고 했던 그 다곤의 신상은 땅에 떨어져서 목과 팔이 부러진 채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언약궤가 있는 도시 도시 모든 도시마다 독종이 들어서 모든 블레셋에 큰 고통을 모든 블레셋이 큰 고통을 겪습니다. 그렇게 7달을 고통 중에 보내요. 이 7달은 다 보낸 후에 그제서야 블레셋 사람들이 깨닫고 이렇게 얘기하죠. 어떻게 할까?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떻게 할까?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 복술가들, 한마디로 무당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이거예요. 일단 속건제물로 금 독종 5개와 금쥐 5개를 만들어서 언약궤와 함께 수레에 싣습니다. 그리고 그 수레를 출산한 지 얼마 안 되는 어미소 2마리를 택해서 그 소에게 멍에를 씌운 다음에 그 수레를 끌고 가게 해요. 그것도 사람의 인도함 없이 스스로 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죠. 모성 본능을 거스르고 이 소들이, 어미소들이 잘 가는지 한번 보자. 또한 특히 멍에를 매보지 않은 소들이니 이 두 소가 같은 방향, 곧 이스라엘 방향으로 간다면 그건 맞다. 그건 하나님이 모든 걸 하신 일이다. 이들은 하나님을 시험하고 확인해보고자 이런 일을 벌인 겁니다. 그렇게 고통을 당했는데도 여전히 모든 것을 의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이 모습 누구라고도 할 것 없이 우리의 모습 아니에요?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인도하심, 그 은혜의 손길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끄셨어요. 이끄실 때마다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해라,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맞다라고 가르치셨지만 우리는 매 순간마다 불순종하고 고난의 길을 걸어요. 스스로 고난의 길을 가요. 그러다가 아휴, 이러면 안 되지 하고 깨닫고 난 다음에 다시 말씀 따라 산다라고 하는데, 말씀 따라 산다고 하면서도 또 다시 하나님 테스트합니다. 하나님, 이것만 들어주시면 제가 하나님 뜻대로 살게요. 이런 식으로요. 이것만 들어주시면 하나님 뜻대로 살게요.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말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서 지금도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지요.
받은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받은 사랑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말씀에 감동이 있고 성령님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셨다면 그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며 나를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시험했지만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은 그의 손길로 이 어미소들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인도하시고 벧세메스로 그 모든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이어져요. 그 말씀이 13절인데 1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아멘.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하나님의 언약궤가 돌아오는 것을 보고 기뻐했어요. 그런데 이때가 밀 베는 시기 추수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상당한 의미가 있어요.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 하면 단순하게 빼앗겼던 언약궤가 돌아왔다 그런 의미만 아니라요. 이 말씀은 추수 때에 곡식이 풍성하게 그의 인생 가운데 있듯이 이스라엘을 떠났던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그곳에 풍성하게 임했다. 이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 이 바로 곡식 거둘 때에 이루어졌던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들어올 때 여러분 삶의 풍성함과 하나님의 영광의 기쁨과 풍성함이 임하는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맞이했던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14절 15절에 보면 그 언약궤와 예물로 드려진 금 보물을 여호수아의 밭 큰 돌에 딱 두고 그리고 그것을 싣고 왔던 수레를 다 부셔서 나무 장작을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수레를 끌고 온, 맞아요. 암소를 잡아다가 하나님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렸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언약궤를 옮긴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건 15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들이 어느 지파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합니까? 맞습니다. 레위인이에요. 레위 지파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이 자리에 레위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호수아 21장 16절 아니에요. 여호수아 21장 16절에 보면 이 벧세메스는 아론의 자손에게 주어진 땅이었습니다. 아론에게 자손인 레위 사람들에게 주어진 땅이었어요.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인이기 때문에 언약궤를 나눌 수 있었고, 레위인이었기 때문에 왔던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부터 말이에요. 얼마나 큰 은혜가 돼요. 우리 인생에도 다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예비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레위기에 보면 오늘 본문에는 번제를 드렸다고 했는데 이 예물로 드리는 소, 번제로 드릴 때 드리는 소는 흠없는 숫소여야 합니다. 숫소여야 돼요. 그런데 지금 번제로 드리는 소는 암소잖아요. 전나는 암소예요. 이 암소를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건 레위기 3장 1절에 보니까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러니까 화목제로는 암소를 드릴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는 번제를 드렸다고 분명히 기록하여 있죠. 그렇다면 번제로 드렸다는 게 뭘까요? 이 말씀이 이거예요. 번제라는 건, 여러분 번제의 제사를 드릴 때는 모든 것, 거의 모든 것을 다 태워 드린다는 의미를 가지잖아요. 다 태워 드려요. 그 의미는 뭐냐? 완전한 순종, 완전한 헌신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상징해요. 그러므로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 언약궤가 돌아온 것을 보고 화목제를 드릴 때 그들이 그 암소를 번제 형식으로 드렸다는 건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온전히, 완전히 우리가 이제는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번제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하게 이제는 하나님 바라보겠습니다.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예배를 드린 거죠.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준비하고 말씀을 쓰면서 그런 소망을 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유치부부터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그리고 우리가 이곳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리는 이 예배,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예배까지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번제가 돼서 온전한 순종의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편 이 벧세메스의 이 소를 구속사적으로 또 볼 수 있는데요. 이 벧세메스의 소를 구속사적으로 보면 이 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 벧세메스의 소가 죄악을 상징했던 금독종과 금쥐를 수레에 메고 지금 죽음의 자리로 왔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메고 골고다 십자가 언덕으로 오신 모습을 상징합니다. 또한 이 암소가 메고 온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제물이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의 제목이 되셨잖아요. 그것을 상징해요. 그리고 마지막, 이 소가 뭘 갖고 왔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갖고 왔죠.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담으시고 거룩한 백성, 거룩한 성전 되게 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처럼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 생명의 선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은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지금까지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렇게 예배드리고 모든 것을 갖다 드리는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보고 있었다는 것, 블레셋 사람들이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16절 말씀 보세요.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가더라. 이 블레셋 사람들은 소가 이 이스라엘 경계선을 딱 넘어가는 순간, 아, 저게 맞구나. 이스라엘로 들어가네, 벧세메스로 들어가네 하고 집에 돌아간 게 아니에요. 저 멀리서부터 여호수아의 큰 돌 위에 언약궤가 놓여지는 것과 그리고 이 모든 제사의 과정을 저 멀리서 블레셋 땅에서 그 모든 과정을 다 지켜봤어요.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이런 말을 하고 집에 돌아갔겠죠. 하나님이 계시나 보네. 이건 제 상상이에요. 하나님이 살아 계시나 보네. 하지만 분명 세상 사람들은요, 안 보는 듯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내 남편이 보고 있고요. 우리 자녀들이 보고 있고요. 내 직장의 동료들이 보고 있고요. 나와 함께하는 모든 공동체 사람들이 우리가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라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17절부터 18절 말씀은 블레셋이 이 여호와께 드린 속건제물의 의미와 그 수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딱 끝나면 참 큰 은혜가 될 텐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벧세메스 사람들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고 돌아갔습니다 하고 딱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갑자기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죠. 19절 말씀 확 전환됩니다. 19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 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0,070명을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벧세메스 사람들을 쳐서 5만 70명을 죽이셨어요. 5만 70명이 죽었습니다. 왜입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본 까닭에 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들여봤다라는 건 히브리 원어상 뉘앙스는 뭐냐 하면 단순히 그냥 본 게 아니에요. 제가 이 종을 보는 것처럼 그냥 본 게 아니라 어떻게 봤냐면 구경거리로 삼아 봤다라는 의미를 가져요. 구경거리로 삼아 봤다. 이 모습은 어떤 사람의 모습과 같냐면 블레셋 사람의 모습과 같아요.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곤의 신전에 들어갔을 때 그 축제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와서 그 신전에 있는 언약궤가 어떻게 있나 보러 왔었어요. 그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민수기 4장 20절에 보면 절대로 어떤 레위인이라도 성소에 함부로 들어가서 언약궤를 보지 말라고 얘기하셨어요. 4장 20절 말씀 이렇습니다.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그러나 이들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궤를, 언약궤를 구경거리 삼아 보다가 심판을 받고 죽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19절 말씀 보면 죽은 사람의 수를 여러분 성경에 보면 5만을 가로로 이렇게 쳐놓지 않았나요? 제 성경만 그런 건 아니죠. 여러분 성경도 그럴 거라고 봅니다. 왜 그럴까요? 왜 5만을 가로 쳐놨을까요? 이렇게 해놓은 건 어느 사본에는 5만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고 어느 사본에는 5만이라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학자들이 분석해 보면 5만 70명보다는 70명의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그 벧세메스 사람들의 인구가 5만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5만이 안 되기 때문에 70명의 가능성이 높고 5만은 잘못 기록된 사본의 내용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이 벧세메스의 죽음의 그림자가 아주 깊게 순식간에 드려졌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죽었습니까? 들여다봤는데 왜 근본적인 이유는 뭡니까? 왜 죽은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저는 이 말씀을 성경 공부할 때 그 가로 안에 있는 5만이라는 그 숫자를 숫자로 보지 않고요. 저 개인적으로 단어로 봤습니다. 어떤 단어예요? 오만했기 때문에요. 신앙적으로 교만했기 때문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를 담당했어. 그 오만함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 교만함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은혜와 감격의 순간이 한순간에 눈물과 통곡의 순간으로 변화됐습니다. 왜입니까? 교만과 오만함 때문이에요. 그로 인해서 자신을 자제시키지 못하고 말씀에 하지 말라는 것을 괜찮아, 나 하나님의 언약궤를 받은 자야 라고 하면서 오만한 죄를 저지른 거죠. 이들만 이럴 것 같아요. 아담의 때부터 계속 전해온 모습, 죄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에요. 오만과 교만한 모습이요. 여러분, 누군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생은 포물선이다 라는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인생은 쭉 포물선이래요. 포물선이라는 건 내 인생 가장 피크, 정점이 되는 곳이 있죠. 그런데 이 정점에 다다르면 이제부터는 떨어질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떨어질 일만. 그래서 인생을 컨설팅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생의 절정에 다다르기 전에 다른 포물선 하나를 다시 그려라. 그런 얘기를 많이 책에서 얘기를 해요. 다른 포물선 하나를 다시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절정에 다다르기 또 다른 포물선을 그리는 거. 그러면 포물선 전체는 크겠죠. 우리의 인생의 절정에 다다르는데 그렇게 행하지 않는다면 내가 이 정도 왔어 하는 순간 우리는 떨어질 일밖에 없어요. 떨어질 일밖에. 그래, 바로 그게 교만이에요. 교만 때문이에요. 오만 때문이에요. 모세는 이것을 잘 알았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기록한 말씀이 있습니다. 특별히 그 말씀이 신명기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한번 보세요. 신명기 말씀을 쭉 보면 마치 과거에 있었던 일을 갖다 회상하고 기록한 것으로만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미래를 위한 글이 바로 신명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잘못했던 그 과거 선조들의 잘못을 회상하면서 쓴 책이 신명기예요. 그래서 말씀을 쭉 읽다 보면 하나님의 약속의 땅, 40년 동안 들어가려고 크게 애썼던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보면서 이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조심해라. 끊임없이 조심하라는 말을 많이 해요. 신명기 읽다 보면 그래요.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마치 당장에라도 조심하지 않으면 망할 것처럼 그렇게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맞아요. 조심하지 않으면, 교만하고 오만해버리면 순식간에 넘어갈 수 있는 게 우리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도 말씀하죠. 그런즉 너희가 선줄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고요.
벧세메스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받은, 언약궤를 품은 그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오만함 때문에, 그들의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 하나님의 언약궤는 기럇 여아림으로 옮겨지게 돼요. 기럇 여아림. 그리고 7장 1절 2절로 한번 넘어가 보세요. 7장 1절 2절을 보면 그곳에서 20년, 기럇 여아림에서 20년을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기럇 여아림은 이스라엘 12지파의 민족이 아닙니다. 여부스 사람이에요. 이 여부스 사람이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여호수아 정복전쟁 때 그들이 여호수아를 속여서 여호수아와 화친을 맺음으로 말미암아 이 이스라엘 민족의 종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 모든 삶을 살았잖아요. 그런 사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20년, 아니 그 넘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70년입니다. 70년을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품는 직분을 감당합니다. 직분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순종하느냐가 중요하지, 내 직분, 내가 얼마나 신앙생활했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그 7장 1절부터 22절에 보면 20년 동안에 그곳에 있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 아까 저도 말씀드렸지만 정확하게 70년인데 왜 20년일까? 그 20년이라는 숫자가 어디까지냐면 7장 1절 다음 우리 수요일날 말씀 나눌 다음 이 그 미스바 광장의 회개 운동이 일어나기까지가 20년이에요. 그 20년을 보냅니다. 7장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우리 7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었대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고요? 사모하니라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사모한다는 말이 뭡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막 바라보고 갈망한다는 말 같죠? 아니에요. 원어는 애곡하다, 슬퍼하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20년을 애곡하고 슬퍼했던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회개의 시간 보낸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짖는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구하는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 순간부터 드러났던 거예요. 그 순간의 정점이 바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는 미스바 회개운동의 시간이었던 거죠. 오만과 편견과 교만을 빼는 시간을 20년 하나님께서 보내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주어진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정말 맞습니까? 여러분 정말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걸 잊을 때가 참 많죠. 저부터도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이것만 내가 한 것처럼 생각할 때가 참 많아요. 내가 무엇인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오만하게 행동하며 그렇게 사는 때가 있는데 그 순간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은 심판으로 바뀌는 모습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손길 앞에 겸손합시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이렇게 주님의 자녀로 세워주셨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그 십자가의 보혈, 당신의 육신을 찢으시면서 오늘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누가 능히 여호와 앞에 설 수 있을까? 그래요. 우리는 설 수 없어요. 그러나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에 감사하고 겸손히 주님 앞에 설 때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승리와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여러분 두 눈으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 안에 있는 모든 교만과 모든 오만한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온전하게 주님만 바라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신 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게 하시며 겸손히 주님 앞에 예배하는 삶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붙잡고 한 목소리를 같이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지만 그 축복의 은혜를 발로 차버린 교만과 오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을 버려버리고 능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누구일까라고 탄식만 하고 있던 이 벧세메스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 안에 보여집니다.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하십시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겸손히 주님의 말씀 따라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과 신령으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한 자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 주어지는 온전한 승리와 하나님의 영광을 두 눈으로 보게 하시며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 아버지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온전하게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며 생각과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이 오직 주님 안에서 겸손함으로 주님 겸손함으로 무릎으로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겸손히 말씀 앞에 섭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자랑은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순간순간 모든 것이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고 이 모든 건 내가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그 오만함으로 말미암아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의 거울에 나를 비춰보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새롭게 무릎 꿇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내 안에 오만한 생각과 교만한 생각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천군 천사로 주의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